고자라니.
그래, 내 샷건 쳐봤자 내 손만 아프지 뭐 하겠냐. 아. 어? 어? 스마 싶어? 이거 얼마 해? 아! 아! 코브라스티어 요즘 시세 얼마 하지? 4상이 5천만원, 1상이 500만원, 3상이 2천만원, 정업이 200. 아, 뭐야, 얼마 안 하네. 그냥 볼게요, 바로 그냥.
고자라니.
아, 혈압 오른다 진짜. 아, 술 땡긴다 갑자기. 기다리고. 호진공장 떴다! 이거 뭐 얼마나 한다고. 일상이네 보니까 90일. 이게 뜨면 안 된다고. 아, 잠깐만. 코브라스티어가 나와버렸네. 개 같은 게 왜 나와. 또브라 또 튀어나왔어. 내가 이거 코브라스티어 먹으려고 이지랄 떠는 게 아니라고 지금.
안 돼!
아씨, 진짜 방금 욕 나올 뻔했네. 정업 사냐 사람들이? 감사 감사. 바로 갈게요. 구하용의 코브라스티어 정업입니다. 60파워러치. 아, 씨, 되는구나. 와, 지리긴 하네.
맛있다.
구하용 거 이거 성공, 6작이면 성공이잖아요. 그래도 나도 운을 저기다 써가지고 내가 봤을 때 피나카 안 나올 것 같아. 위로.
안 돼!
시청자 여러분들, 무과금 무자본 노훈지 힘단도로 시작한 괴임협회죠. 어느덧 레벨 119가 됐어요. 117쯤에 여기 양새끼들 잡으러 왔어요. 그때 당시에는 돈이 6천만원 정도 있었는데 4천만원이 날라갔어요. 제가 현재 빚이 1억이 있었잖아요. 빚의 역사가 어떻게 되냐면 빚이 토탈 5.5억이었어요. 처음에 예티를 잡으면서 환가충을 얻어야지 하고 대충 1억을 빌렸어요. 그래서 1억도 다 갚고 그 다음에 배틀로드 얻겠다고 다크예티 잡으면서 또 1억 정도 빌렸어요. 근데 그때 득을 못했죠. 느경으로 갑니다. 느경에서 또 이제 1억을 날려요. 물약값으로. 그래서 루디브리엄으로 넘어가죠. 루디브리엄에서도 여차저차해서 돈 갚으면서 또 빌리고 갚고 빌리고 갚고 이래요. 물론 시청자들한테 돈 빌릴 때마다 10%의 이자를 얹어서 갚긴 했지만 레벨 100쯤에 빚이 3억까지 달성됩니다. 아, 빚 3억은 도저히 아이템 파밍으로 빚 3억은 절대 못 갚는다 해서 회심의 기적의 한 수를 두죠. 그게 바로 011 블러드 로버입니다. 그때 당시 빚이 3억인 상태에서 빚을 2.5억을 더 빌려요. 011 블러드 로버를 띄웠죠. 술 강화로. 블러드 로버로 3억 5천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3억 5천 까고 빚이 2억이 남았죠. 근데 어차저차해서 이 빚 2억 중에 1억을 갚았어요. 나머지 빚이 1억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또 여치저치해서 6천만 원까지 보았어요. 그래서 아, 나는 이제 4천만 원만 벌면 이제 빚이 없구나. 새 인생 새 출발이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리프레가 나왔길래 1비 개안주는 늑대 영역보다 이 양새끼를 잡으면 1비가 더 개 잘 나온다 라는 그 새치혀의 소가 40시간을 사냥한 결과 10시간 할 때마다 1,000만 원씩 까이는 거예요. 돈이. 물약값이랑 뭐랑 다 해서 점점 돈은 떨어져 가고 안 나오더라고요. 다시 2천만 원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더 사냥하면 되지 왜 파산을 하냐. 제가 지금 오늘이 12월 30이에요. 12월 30. 12월 31일 날 4차 전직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4차 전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레벨 121을 찍어야 4차 전직이 나오면 오픈런을 하고 그다음에 스킬 리뷰도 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실 거예요. 아니 왜 급하냐, 빚 다 갚고 천천히 4차 전직 해도 되지 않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본의 아니게 어쩌다 보니까 넥슨과 메이플랜드가 협업해서 하는 그 멘토링 프로그램에 멘토가 선정이 돼가지고 메이플랜드에 대한 컨텐츠 영상 만드는 속도를 많이 올려야 돼서 이제 여기서 파산 신청을 하고 채권자님이 이구빈님이신데 월드코인 팔아서 갚고 소정의 선물을 제가 좀 챙겨드리면서 이렇게 무과금 무자본 노훈지 컨셉을 이제 종료하려고 합니다. 메이플랜드 초창기에는 이 제 컨셉이 먹혔어요. 잘했다 생각했지만 지금 사실 메이플랜드의 후반기죠. 지금이. 더 이상의 이 컨셉은 억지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멘토가 됐기 때문에 다른 컨텐츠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부로 그 컨셉은 버리고 이제는 소과금, 소자본, 풀 훈지, 뭐 누가 나한테 훈지를 해주겠냐만 예, 그 컨셉으로 가보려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엄청난 spec up을 한다 그게 아니에요. 제가 빌렸던 뭐 3억, 5억 이런 돈들은 물약값을 충당하기 위해 빌린 거기 때문에 그렇게 돈을 많이 빌린 거고요. 왜 그렇게 물약값이 많이 드냐? 저는 이제 유튜버 방송인이라서 일반적인 시프 유저랑은 다르게 새로운 사냥터가 나오면 내 레벨이 맞지 않아도 그 새로운 사냥터에서 사냥을 해줘야 되는 보여주기식이 좀 있어요. 제가 감당 못하는 몬스터도 억지로 잡느라 천문학적인 물약값이 깨진 거기 때문에 이제는 컨셉을 바꿈으로써 물약값 걱정 없이 물약값 정도는 내가 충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사냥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없는 컨셉으로 가려고 합니다. 내일 4차 전직이 나올 예정인데 120일 찍고 4차 전직 오픈런 하고 섀도우가 된 괴인협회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시프는 멋지.